네, 블루벨 원피스도 어렵지 않아요. 어렵지 않고, 여기는, 음, 저기 뒷중심이 요게 골선이죠. 그리고 여, 저는 지금 요게 빠졌는데, 어, 나간 거에는 여기 저기 안단선이 따로 들어가요. 이렇게. 그러니까 안단선만, 요거 안단만 따로 더 뜨셔야 되고, 여기 골선으로 또 마찬가지로 뜨셔야 됩니다. 요, 요거 안단선이 더 들어간다는 거. 그리고 주머니가 여기서부터 여기 끝인데, 예, 어, 이제 위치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예요. 근데 주머니는 살짝 위에 올려서 다루셔야지, 여기가 이렇게 다루면 저기죠. 예, 달기가 불-, 불편하죠. 그러니까는 위치가 이 꼭대기라는 거. 주머니 입구는 보통 십사에서 십오 정도, 십오, 십육 정도까지 잡아요. 요거는 아마 십사, 십오, 십사 점 오 했네요. 그러니까 보통 주머니들 보면 십사, 십오, 십육 요 안에 많이 그 안에 범주 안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예, 어, 이게 어렵지 않아요. 이거는 정말 어, 뒤 안단 하시고 접기만 잘 접으시면 티 만드는 것보다 예, 쉬워요. 그리고 여기도 써 있지만, 어, 저기 소매 다는 라인하고, 어, 민소매 라인이 따로 있습니다. 이거 보시면 참고하시면 되고요. 예. 네, 원피스 뒷판, 어, 설명 좀 할게요. 자, 요렇게, 예, 이 부분을 요렇게 뭐지, 어, 여기 단추를 했다 치고 여기다가 이제 핀치를 해 놓으시고, 얘가 이렇게 벌어지게, 예, 저기 이렇게, 예, 이렇게 삼각형이 돼야 예쁘겠죠. 그래서 요거를 뒤집어 보면 요걸 접어 가지고 어떻게 잡냐면요, 요, 아이고, 예. 이 안단 있잖아요. 이렇게 안단한 요 선이 여기에다 맞췄더니 너무 오므라져 가지고 얘를 한 일 센티미터 정도, 예, 접는 선이, 그러니까 여기서 일 센티미터 나가서 이렇게 사선으로 접어가는 거죠. 예, 여기도 마찬가지로. 그래서 이렇게 다림질을 하신 다음에 뒤를 한번 보세요. 이렇게. 예?
그러면 뒤도 판판하면 이런 식으로 여기, 그러니까 여기에서 일 센티미터, 여기에서 일 센티미터 나가서 바느질을 하시는데, 어디를 하시느냐, 얘를 요 끝까지 다 박았더니 여기가 좀 답답, 그러니까 이렇게 덜렁덜렁한 느낌이 나야 되는데 그 느낌이 안 나서 얘를 이제 어, 여기 한 삼분의 이 지점쯤 해가지고 삼분의 이 지점에서 요, 요로 와서 이리 갈 건데요. 이것도 한 십 센티미터, 여기 한 십이 센티미터 정도 내려갈 거예요. 그 요런 거는 패턴으로 접어서 저기에서 표시가 안 되니까 그냥 더 헷갈리니까 말로 설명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살짝 여기가 떨어졌죠. 이렇게 다 붙지 않았죠. 이 정도 해서 여기 삼분의 이 정도, 삼분의 이 정도 와서 그러니까 여기서 삼분의 일, 여기 삼분의 이. 그래서 여기, 여기를 바느질 하는데 그냥 박아버리면 몸판에 붙, 붙잖아요. 그러면 안 됩니다. 얘를 살짝 들어서 얘만 지금 접혀진 부분만 가지고 여기하고 여기, 예, 니은자로, 예, 바느질 하시면 돼요. 여기는 한 십이 센티미터, 여기는 한 삼분의 이 정도만 해서 바느질을 하시면 뒤에 입었을 때 이, 이 자체가 무너지지가 않고, 여기를 만약에 에, 붙이지 않으면 얘가 이렇게 칙 내려오고 이 부분이 안 이뻐요. 그래서 이렇게 어, 붙여줘야만이 요런 핏이 뒤로 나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뒷판은 요렇게 어, 마무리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여기는 머리가 들어가면 굳이 단추구멍 안 하셔도 되고 그냥 단추로 그냥 눌러가지고 달아버리면 되죠. 그러고 나서 어디를 하느냐, 어깨, 양쪽 어깨 박고 이제 옆선, 옆선까지 박아가지고 어, 그 다음에는 소매 달고 아랫단 접어 접어 마감, 마감하시면 되거든요. 그것도 아시겠다 하시는 분은 앞, 영상 안 보셔도 되고요. 만약에 아, 나 그것도 못하겠다 싶으면 내 영상을 한번 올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어, 지금 목은 다 마무리가 되어 있는 상태라 이제 이 어깨하고 옆선하고 이제 저기 뭐야 팔만 다루면 돼요. 다음 영상 가지고 오겠습니다. 네, 원피스 과정샷 마무리 할게요. 그리고 요 전에 제가 여기 뒷판 접는 거를 이 뒷판 접는 거를 여기 이 선에서 일 센티미터 이쪽으로 가라 했잖아요. 그냥 이 선에, 이 선에서 그냥 접어서 하세요. 여기를 했더니 이 여기를 내가 좀 벌려서 여기를 좀 더 뭐라 그래야 되나, 구멍을 좀 크게 하려고 했더니만 여기가 이렇게 울더라고요. 그러니까는 이 선에 맞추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내가 그렇게 그린 것 같아요. 그러니까는 여기에 맞춰서 요거 접을 때, 그리고 여기 삼분의 이만 이렇게 박았고요. 여기도 이만큼만 박았잖아요. 이렇게 예, 여기 박아주고 주름 잡아주듯이 요렇게 요렇게 박고 요렇게 요렇게 박으라 했어요. 근데 여기 이 부분이 예, 그냥 이 선에 맞춰서 접어주시면 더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음, 아랫단은 그냥 어, 접어 접어서 이렇게 마무리 해 주시고요. 소매는 어, 소매는 제가 그 중심점 표시해 드리잖아요. 거기를 이렇게 좀 너치로 해가지고 표시 하신 다음에 이렇게, 그리고 소매 이렇게 앞뒤가 구분이 안 되시는 분은 이렇게 반을 접어 보잖아요. 그러면 앞판이 어떻게 생겼어요? 더 쏙 들어갔어요. 이게 더 뒷판이 더 완만하죠. 왜냐, 이게 가슴 때문에 여기가 쏙 더 들어가요. 그래서 이쪽이 앞이에요. 그래서 이걸 이게 앞쪽에 붙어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음, 소매 안에다 이렇게 넣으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여기 우선은 아래 점 맞춰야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아까 너치 준 여기를 이 어깨선 있잖아요. 여기다 맞추세요. 그리고 이렇게 보면 저기 진동보다 소매가 더 크다 했잖아요. 그럴 때 어떻게 하라 그랬어요? 몸판 쪽에다가 놓고 이렇게 이 안쪽에서 이렇게 박지 말고 이렇게 박으면 소매가 더 늘어나요. 저기 밀려 내려오는 성질에 의해서. 그래서 작은 쪽을 밀려 내려오는 성질을 이용을 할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몸판 쪽, 긴 쪽을 아래에 짧은 쪽 위에 놓고 몸판 쪽에서 바느질을 하고 여기까지 맞추시면 돼요. 요거 맞추실 수 있잖아요. 만약에 못 맞추겠다 싶으면 여기, 그러니까 약간 살짝씩 살짝씩 잡아 당겨 보면 예, 저절로 맞아져요, 얘가. 어, 이렇게. 그래서 이 소매둘레 저기 뭐야 바느질 하시면 어, 끝이 나는 거예요. 그리고 어, 예, 그러니까 저는 요 색깔을 좀 쨍하게 여름이라 좀 하, 요즘 요 바지 주황색 입고 다니잖아요. 괜찮더라고. 이런 거 막 입고 못 나갔었거든요. 근데 너무 괜찮아서 요즘 이거, 이거 집에서 입는 바지, 그때 뭘 만들었던 바지였더라? 그거 잘 입고 다녀서 요거는 좀 쨍하게 약간 이게 뭐, 이걸 뭐라고 무슨 색이라고 해야 되나? 그래서 이게 나시 패턴이라 약간 어깨가 좀 안으로 들어갔거든요. 근데 들어가면 더 날씬해 보여요. 이게 어깨가 넓으면 어깨가 커 보이겠죠. 그리고 내가 어깨가 넓다 하시는 분은 소매, 이 어깨선을 좀 적게 하고, 어, 그러니까 이 통은 만약에 뭐 육십육 사이즈인데, 예? 좀 어깨가 좁, 어깨가 너무 크시다면 육십육 사이즈에 어깨는 오 사이즈로 이렇게 살짝 줄여서 만드셔도 패턴 팁이에요. 그래서 그렇게 만드시면 어깨가 더 좁아 보여서 더 날씬해 보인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이런 식으로 예쁘죠? 그래서 이렇게 하고 소매는 그냥 이렇게 접어 접어 박아서 깔끔하게 그냥 기본으로, 예. 오바를 안 쳐가지고 여기는 이제 저는 보통 바이어스를, 바이어스를 많이 쳐요. 이런 거는 안에가 다 전부 다 깔끔하게 통솔 처리를 해가지고 거기다가 요번에는 주머니까지 통솔했죠. 여기 여기까지 깔끔해요. 모든 저기가 다 이거 통솔 처리해서 안에도 저기 뭐야 오바 들어가면 난 너무 지저분해가지고 조금 손이 가더라도 통솔을 하는 편이라, 네, 그래서 아랫단도 이렇게 하면 오바 들어갈 일이 별로 없어요. 근데 오바 칠 일이 각, 그러니까 디자인이 그럴 때가 있어요. 그럴 때는 어쩔 수 없이 치지만 안 할 수 있을 만큼 오바는 안 치시는 게 예뻐요. 색깔도 예쁘고 입혀봤더니 예쁘더라고요. 나시도 괜찮아요. 그리고, 어, 또 팁을 드리자면 그 여기 이렇게 선을 그려 드릴 거예요. 그러면, 어, 상의, 그쵸, 블라우스도 괜찮고 나시도 괜찮고, 예. 그리고 선은 제가 따로 하나 더 그려 드릴 테니 이건 활용도가 높은 거, 나시 원피스에 그냥 원피스에 나시 블라우스에 또 소매 짧은 것도 다 가능한 거라, 네, 그렇게, 어, 패턴 나갈 때 그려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수고 많으셨고요. 요게, 어, 예, 조금 섹시하게 <laughs> 예쁘게 입으시라고, 예, 시원하게 저는 나시로 하나 더 할 것 같습니다. 이뻐가지고. 예, 이쁘게 만드세요.